창업교육이라고 하면은 보통 사업화 계획이라던가 뭐 투자받는 방법이라던가 이런 교육을 현실적으로 많이 보게 되십니다. 그런데 제가 굳이 스탠퍼드라는 말을 앞에다 두었던 거는 그런 아까 말씀드린 사업화 교육은 여러 곳에서 해요. 그런데 성과가 다 다르더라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유독 스탠퍼드 대학 학생들의 성과가 좋았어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D.School이라는 곳에서 아이들에게 어떤 보상도 바라지 말고 그냥 한번 너의 창의력을 한번 다 실험해보자. 상상을 하고 그걸 한번 실현해봐라. 이런 재미식의 워크숍이 굉장히 유명해졌습니다. 그런데 그 프로그램에 참석한 사람들이 나온 그 결과물들이 굉장히 혁신적인 결과물이었어요. 지금 여러분이 아시는 구글이라던가 이런 모든 기업들이 다 스탠퍼드식 교육에서 나온 거였거든요. 다시 말씀드리면 스탠퍼드 교육은 마인드 교육이에요. 말은 되게 거창한데요. 실제로는 여러분이 아이디어라는 게 낼 만한 가치가 있고 그 아이디어를 실현해 나가는 과정이 여러분의 인생을 풍부하게 만들고 우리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그런 과정이라는 걸 알려주는 게 바로 스탠퍼드식 창업교육입니다. 저는 이거를 저희 아이한테도 적용해봤다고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학교에서 많이 해봤어요. 많이 해봤는데 제가 파악하는 학생들의 문제점은 굉장히 무기력에 빠져 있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항상 성적 평가를 당하다 보니까 나는 뭐를 하면 못해요. 웬만하면 다들 자기보다 무언가를 잘하는 학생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뭘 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학생들에게 스탠퍼드식 창업교육을 가르쳐주는 거는 아주 작은 성공이라도 너가 이루어낼 수 있는 것을 한번 경험해보게 해주는 거예요. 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무리 말해도 애들이 믿지 않습니다. 본인이 해봐야 돼요. 제가 이 교육을 하면서 너무 놀란 게 선생님들이 저희한테 알려주세요. 아, 저 학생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알려주시거든요. 그런데 그런 학생들의 문제율이 굉장히 떨어져요. 무슨 말이냐면 아이들에게 역할을 주고 이 아이가 할 만한 일을, 너무 쉬운 일 말고요, 해볼 만한 일을 주면요, 애들이 너무 열성적으로 변해요. 학교 선생님들이 깜짝 놀라십니다. 본인이 1년을 가르쳤는데 저 아이의 저런 모습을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스탠퍼드식 창업교육이란 단어가 너무 세고 너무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별거 아니고요. 아이들이 할 수 있다. 무언가를 하는 건 재밌다. 사회적 역할을 하는 건 의미가 있다. 직업이라는 것은 돈 버는 게 아니라 사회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이다. 이런 걸 알려주는 게 바로 스탠퍼드식 창업교육입니다.
미래를 읽는 부모는아이를 창업가로 키운다. 이 책은 아이들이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미래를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구체적인 교육법과 프로그램을 제시해주고 있는데요. 4차 산업혁명 시대, 교육 패러다임의 대전환 속에서 불안한 학부모들이라면 이 책에서 이민정 선생님을 만나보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자녀를 4차 산업형 인재로 키우는데 든든한 안내자가 되어줄 겁니다.